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고린도 후서 6장 2절 말씀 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활짝 열어지고 여러분 머리 위에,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일터에 은혜의 성령이 가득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돌파와 승리의 열매가 충만하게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한 가난한 흑인 가정에 가수가 태어났어요. 마리안 앤더슨이라고 하는 가수입니다. 이 사람은 학교 다닐 때 이 노래 실력이 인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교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그런데 한 교회의 성가대, 그도 성가대에 섰거든요. 성가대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개인 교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습니다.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뉴욕에 한 큰 홀을 잡아서 독창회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독창회 평가는 형편이 없었어요. 그 집에 돌아와서 너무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어서 풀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이 마리안의 어머니가 마리안에게 한마디 귀한 말을 해줍니다. 그때부터 이 마리안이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훌륭한 가수가 됩니다. 이 사람이 찬양을 하면은 그 상처받은 영혼들이 치료를 받는 거예요. 위로를 받고, 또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했던지 한국전쟁 때, 6.25 때 미군을 위로하기 위해서 임원차 한국의 부산에까지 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당시에 최고의 지휘자라고 했던 토스카니니, 이 사람이 이 마리안을 이야기할 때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목소리를 가진 최고의 가수다, 이렇게 극찬을 할 정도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독창회를 했을 때 사람들 가운데 평가가 완전히 형편이 없었는데 사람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사람이 된 거예요. 도대체 그 어머니가 이 마리안에게 어떤 말을 해줬길래 그렇게 변했을까요? 여러분, 마리안의 어머니는 풀이 죽어 있는 이 마리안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얘야, 위대함보다도 더 앞서야 될 것이 있단다. 위대함보다도 더 먼저 있어야 될 것이 있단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란다. 할렐루야. 이 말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마리안이 이 다음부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이 사람의 인생을 전체를 통째로 바꾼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사람을 위대한 가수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 우리는 이런 실수를 합니다. 마리안이 처음 가졌던 실수. 열심히 노력하잖아요. 열심히 실력을 갖추려고 애를 쓰잖아요. 갈고 닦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서 정작 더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은 것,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고민과 낙심과 좌절이 있는 것은 왜 그런가 하면 우리 노력은 하는데 힘껏 일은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상 최고의 금수저다. 그러니까 완전히 황금수저예요. 황금수저. 금수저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다윗 왕의 아들입니다. 왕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왕자입니다. 왕자. 최고의 배경을 가진 거예요. 거기다가 이 사람은 인물이 아주 잘생겼어요. 잘났어요. 흠모할 만한 것이 가득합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은 자기 자리를 아주 철저하게 잘해요. 그래서 그 아버지 다윗이 이 압살롬에게 뭐라고 한마디 한 적이 없어요. 워낙 잘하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굉장한 지략가입니다. 지략가. 그래서 백성들이 이 압살롬을 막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압살롬도요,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일을 계획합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왕이 되기도 전에 전쟁에 나가서 그만 죽임을 당합니다. 단명한 거예요. 왕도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단명하고 인생이 끝나버린 겁니다. 도대체 왜 이 잘난 사람이, 왜 이 실력 있는 사람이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이 압살롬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구한 장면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왜? 내 실력이 있으니까, 내 배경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것만 믿고 그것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반면 그 아버지는요, 다윗은 흙수저입니다. 별로 무슨 정계에 나가서 권력이 있는 아버지를 둔 것이 아니에요. 양을 키우는 아버지 이새가 낳은 아들 중에서도 이 다윗은요, 8명이나 되는데 8명 중에 제일 말째 8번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 이새의 집에 와가지고 그 아들 중에 누구를 축복하겠다고 했어도 다윗은요, 귀에마저도 없었어요. 그 아버지 이새의 눈에는 다윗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뭔가 잘 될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다윗에게는. 그 아버지 이 이새도 일곱 아들만 이 사무엘 앞에 세워놓고요, 마지막 8번째 이 다윗은요, 너는 저기 들판에 가서 형들 대신 양이나 좀 쳐라 하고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귀에마저도 박탈된 사람이에요, 그 아버지에게서부터. 그 정도로 흙수저 중에 흙수저인 거예요. 무시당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다윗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왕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최고의 왕이 되었어요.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계속해서 이깁니다. 진 적이 없어요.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 그 국기에는 다윗의 별이 박혀 있잖아요. 휘날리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여러분 그 한국하고 이스라엘이 야구했잖아요. 야구. 이스라엘 국기 보셨죠? 그게 다윗의 별입니다. 지금까지도 다윗은 최고의 왕, 존경받는 왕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무수히 많이 나오는 기도 장면이 나와요. 뭐라고 기도하느냐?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러분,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다윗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은혜를 주셨느냐? 다윗아, 내가 너에게 은혜를 주는데 세상 모든 자 가운데 존귀한 자로 내가 너를 세울 것이다. 그래서 이 은혜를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다라고 할 정도로 확실한 은혜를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여러분, 그 확실한 은혜, 다윗을 돕는 그 확실한 은혜가 다윗의 인생을 왕이 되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노력, 내 실력으로 잘 될 수 없습니다. 내 노력, 내 실력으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내 노력, 내 실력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질 때 승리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공과 승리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 가운데 구약 성경이 있고 신약 성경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27권인데 신약 성경 가운데 성경을 가장 많이 기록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원래 이름은 사울입니다. 사울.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바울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 사울일 때요, 얼마나 이 사람이 혈기등등 했느냐면 다니면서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쫓아다니면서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데려다가 감옥에 가뒀어요. 그리스도인들을. 그런데요, 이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180도 바뀌어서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인들을 만들고 복음을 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된 거예요. 무수히 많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 180도 변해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그렇게 변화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 자신이 고린도전서에 그렇게 말씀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때로는 우리 주변에 사람 볼 때, 야, 저 사람 왜 이렇게 변화가 안 되지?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그렇게 변화가 안 되느냐? 여러분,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그 사람에게 10%의 은혜가 부어지잖아요. 그러면 10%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사람에게 90% 은혜가 임하잖아요. 그러면 90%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변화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은혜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셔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시대, 코로나 팬데믹 시대, 이제는 여러분 델타 바이러스까지 변형 이 바이러스까지 확산이 돼서 결국은 이것이 전 세계 팬데믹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두 배나 더 강한 바이러스가. 여러분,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리스어입니다. 그리스어인데 이 팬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이라는 뜻이고 데믹이라고 하는 뜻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사람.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이 끼쳐진다라는 거예요. 이 바이러스가. 그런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이잖아요. 근데 오래전에 코로나 팬데믹보다 더 심각한 팬데믹이 있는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홍수 팬데믹이에요. 홍수 팬데믹. 전 세계적으로 전 인류가 이 홍수가 지구를 다 덮어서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멸절했어요, 멸절. 그런데 오직 그 가운데 딱 한 사람, 한 사람. 아니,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족 나머지 7사람까지 딱 8사람 그 홍수 팬데믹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이 홍수 팬데믹, 그 심각한 홍수 팬데믹이라 할지라도 이 사람만큼은 건드릴 수 없었어요. 이 사람의 가족만큼은 건드릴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이 사람은 그 홍수 팬데믹에서 건져질 수 있었을까요? 하나입니다. 창세기 6장 8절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더라. 바로 그 노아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은혜를 받으니까 노아 때문에 노아의 가족이 다 은혜 가운데 들어가서 그 홍수 가운데서 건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 팬데믹에서 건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전 세계적인 팬데믹에서 누가 승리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은 어떠한 팬데믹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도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한 것입니다.
요즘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죠. 관계. 그래서 소통의 시대다 하잖아요. SNS 해가지고 서로 막 주고받으면서. 그런데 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세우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렵습니다. 직장 생활을 해보면 더 어려운 줄 알게 돼요. 그런데요, 여러분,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 그러니까 신분이 가장 천한 거예요. 누구 하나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보디발이라고 하는 이 장군의 집에서 일을 하는데 누명을 씌워가지고 거기서 감옥까지 갔어요. 노예가 감옥을 들어갔네. 와, 여러분 얼마나 열악한 상황이겠습니까? 뭐 권력이 있거나 힘이 있거나 뭐 이런 사람의 자녀가 감옥에 갔다 그러면 함부로 못하잖아요. 그래도. 그런데 여러분, 노예가 감옥 들어갔어요. 노예가. 누구 하나 돌봐줄 수 없는 사람, 이 노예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위험지경에 들어갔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간수장이요, 이 요셉에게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를 맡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 그 간수장이 요셉을 신뢰해가지고 요셉에게 죄수를 맡겨요. 여러분, 그 이유를 바로 그 앞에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간수장의 은혜를 입었더라. 그 사람의 은혜를 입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사람의 은혜도 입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변의 사람으로부터 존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 사람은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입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 가운데서 제일 내게 힘든 상대가 누군지 아세요? 사람들 가운데 제일 힘든 상대, 제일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 누굴까요? 아내? 남편? 만약에 아내라고 하면은 저 오늘 밤 집에 못 들어가요. <laughs> 여러분, 누가 제일 힘들게 하냐면 나입니다. 나. 내가 변화되지 않아서 너무 힘든 거예요. 내가 죄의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너무 힘든 거예요. 내 혈기 못 바꿔서 너무 힘든 거예요. 내 욕심 그거 못 바꿔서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나 때문에 내가 힘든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가 사실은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주 신기한 꿈을 하나 꾸게 하셨어요. 신기한 꿈. 그 꿈이 뭐냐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은혜 공식. <laughs> 은혜 공식. 아, 은혜도 공식이 있더라니까요. 꿈에 보니까. 그래서 꿈에 두 노인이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고민을 얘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정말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보려고, 나를 변화시켜 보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노력을 하고 노력을 했는데도 내가 변하지 않습니다. 나이 늙어서 노인이 될 때까지 안 변하는 거예요. 노력했는데. 그 이야기를 듣자 제가 꿈에서 은혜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셨다고 은혜 공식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노력을 하잖아요. 우리 스스로 변화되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변화되기는커녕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더 드러나고 내 안에 있는 혈기가 더 늘어나고 성깔이 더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변화되고 싶은 그 100%, 100이라고 하는 숫자가 내 삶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마이너스 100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변화시켜달라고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은혜를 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100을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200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0 더하기 200 하면 몇이 나와요? 100이 나와요. 100. 그래서 그 사람이 100이라고 하는 숫자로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180도로 변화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마이너스 100 더하기 200은 100 이라고 하는 이 은혜 공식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두 노인에게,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근거의 말씀을 꿈에서도 얘기해 주더라니까요. 근거가 되는 로마서 5장 말씀을 주는데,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할렐루야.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대요. 은혜가 넘쳐가지고 100만 주는 것이 아니라 200을 줘가지고 사람이 변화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은혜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자신이 노력하는 거 여러분, 그것으로는 온전히 변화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아, 목사님, 저도 그런 은혜 받기를 원해요. 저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로 예비되어 있느냐? 시편 31편 19절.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주께 피하는 자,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쌓아두신 은혜가 있는데 그냥 보통 쌓아두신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크도다. 크게 쌓아놨다라는 거예요. 넘치도록 쌓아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변화시키고 인생 성공하고 승리하기에 아주 넉넉한 넘치는 은혜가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 이 은혜를 구해야 될까요? 언제? 언제 구해야 됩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거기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이 예수님께 들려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제 나사로가 사는 베다니로 향합니다. 그런데 베다니에 와보니까 이미 이 나사로가 죽었어요. 죽은 지 4일이나 됐어요. 그래서 냄새가 풀풀 나요. 이미 무덤에 넣어서 돌을 다 덮어놨어요. 근데 예수님이 와가지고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마리아야, 네 오빠가 살아나리라 하니까 이 마리아가 뭐라냐면, 예, 맞습니다 예수님. 내 오빠는 마지막 날, 부활날, 바로 그날에 살아날 것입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은 그 나사로가 살아난다는 것이 지금 주님께서 나사로를 그 무덤 가운데 있는 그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려내려고, 지금 살려내려고 계획하시는 가운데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인데, 마르다는 지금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아이고, 냄새 풀풀 나는데 그래도 다 썩겠지만 그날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살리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은혜를 부어서 나사로를 살리려고 하는데 마르다는 지금이 아니라 언젠가 그 마지막 날 그 은혜가 부어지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런 실수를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때를 따라서 도우려고 은혜를 예비해 놓으셨는데 그 생각은 하지 않고 언젠가 은혜가 임하겠지, 언젠가 내 삶이 변하는 은혜가 임하겠지. No, 언젠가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인 것입니다. 바로 지금인 것입니다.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삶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할렐루야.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을 때라는 거예요. 지금입니다. 지금. 내일이 아닙니다. 내일은 내일 또 다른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삶 속에서 처음에 이것을 알지 못했을 때 늘 생각 속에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오늘 이 습관적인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 해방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적인 고민으로도요 변하지 않더라고요. 나도 안 변하고 상황도 안 변해요. 그런데 그걸 바꿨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걸 그쳤어요. 그치고 바로 그 즉시 하나님, 여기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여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문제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은혜가 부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바로 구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성도들이 문제가 있어서 얘기가 들려옵니다. 그러면 바로 그거 어떡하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가 그곳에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가정에 어떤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은혜가 우리 가정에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다음에 기도 시간에 No, 아닙니다. 바로 지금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여러분, 이와 같이 구하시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든지 여러분 따로 있는 기도 시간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 시간 돼가지고 그때서 내가 구해야 되겠다. No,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금이야말로 은혜 받을 때다라는 거예요. 지금이야말로. 할렐루야. 여러분이 어떤 삶의 현장이든지 여러분 일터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여러분 식기를 세척하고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서든지 바로바로 생각나는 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그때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곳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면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나타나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달라지는 것을 보았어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은혜를 쌓아 놓았다. 은혜를 예비해 놓았다. 너의 삶 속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거 내가 다 알고 있다. 너의 미래까지 내가 다 알고 있다. 바로 그 미래 그 모든 일까지, 지금 현재의 모든 일까지 내가 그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쌓아놓고 쌓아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은혜를 구하라. 저수지에 아무리 물이 가득 채워져 있어도 그 저수지에 물코가 문이 열어지지 않으면 물이 흘러내려서 땅을 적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무리 많이 쌓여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그것을 구하지 않으면, 그 문이 열어지지 않으면 그 은혜의 혜택을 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지금 그 문이 열어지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문이 열어질 것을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 속의 모든 문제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갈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의 노력, 우리의 실력, 우리의 위대함, 그것보다 먼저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가 부어지면 흙수저라도 영광의 승리요 영광의 성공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없으면 금수저라도 그의 인생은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내가 너를 위해서 쌓아놓았다. 그러니 매 순간마다 은혜를 구하거라. 은혜를 구하거라. 은혜가 너의 인생을 변화시킬 것이다. 은혜가 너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다. 은혜가 너의 환경을 변화시킬 것이다. 은혜가 너의 주변의 사람을 변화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